안녕하세요. 사랑스러운 반려견을 키우고 있는 여러분. 오늘은 우리의 귀여운 친구들, 특히 소유욕이 강한 개들에 대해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여러분 중에 강아지가 장난감을 두고 으르렁거린 경험이 있는 분들이 계신가요? 그 모습을 보며 아, 우리 강아지 정말 귀엽다 하면서도 한편으로는 걱정이 되셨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소유욕의 원인과 그에 대한 대처 방법을 알아보도록 해요. 소유욕의 매력적인 모습. 소유욕이 강한 개들은 자신의 물건이나 공간을 지키려는 본능이 굉장히 강합니다. 이런 행동은 여러 가지로 나타나는데요. 그중 몇 가지를 살펴볼게요. 으르렁거림. 다른 개나 사람이 자신의 장난감에 접근할 때 경고의 의미로 으르렁거리는 모습을 보일 수 있어요. 이때 강아지를 바라보면 마치 이건 내 거야, 손대지 마 라고 말하는 것 같죠? 이 행동은 소유욕의 가장 대표적인 표현 중 하나랍니다. 입질. 장난감을 뺏기지 않으려는 필사적인 모습은 때때로 귀엽기도 하지만 조심해야 해요. 강아지가 입질을 할 때는 스트레스나 불안감을 느끼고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이런 행동은 보호 본능이 발현된 것이기도 해요. 물건 옮기기. 소중한 장난감을 다른 곳에 숨기려는 행동은 마치 보물 사냥꾼처럼 느껴지기도 해요. 강아지는 자신의 보물을 안전한 장소에 보관하고 싶어하죠. 이런 행동은 본능적으로 자원을 보호하려는 시도로 볼 수 있습니다. 공간 방어. 특정 공간, 예를 들어 침대나 소파를 자신의 영역으로 여기고 다른 사람의 접근을 막으려는 모습은 조금 우스꽝스러우면서도 귀여워요. 그 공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 수 있죠. 이러한 방어는 강아지가 자신이 사랑하는 공간을 지키려는 마음의 표현입니다. 소유욕의 원인, 알고 계셨나요? 소유욕이 강한 개의 행동 뒤에는 다양한 원인이 있어요. 이를 이해하는 것이 문제를 해결하는 첫걸음이 될 수 있답니다. 과거 경험. 어릴 적 소중한 것을 잃어버린 경험이 있다면 그 기억이 소유욕을 키울 수 있어요. 예를 들어 과거에 다른 개에게 장난감을 빼앗겼던 경험이 있다면 그 강아지는 물건에 대한 소유욕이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자원 경쟁. 다른 개와의 경쟁에서 이기려는 본능이 소유욕을 강화할 수 있죠. 예를 들어 여러 마리의 개가 함께 놀 때 음식이나 장난감을 두고 경쟁하게 되면 그 과정에서 소유욕이 더욱 커질 수 있습니다. 불안과 스트레스. 환경이 바뀌거나 새로운 상황에 처했을 때 불안감을 느끼며 소유욕이 나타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이사나 새로운 가족 구성원이 생기면 강아지는 자신이 사랑하는 물건을 지키려는 경향이 생길 수 있습니다. 대처 방법, 이렇게 해보세요. 소유욕이 강한 강아지를 다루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어려울 것 같지만 인내심과 사랑으로 충분히 해결할 수 있답니다. 양보 훈련. 이거 내 거야 라고 강아지에게 가르치는 것이 중요해요. 강아지가 물건을 양보할 수 있도록 훈련해보세요. 처음에는 짧은 시간 동안 양보하는 것부터 시작하고 점차 시간을 늘려가는 것이 좋아요. 이렇게 하면 강아지가 물건을 나눌 수 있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긍정적 강화. 네가 그 물건을 내게 주면 나는 더 좋은 간식을 줄게 라는 식으로 접근하면 좋답니다. 강아지가 물건을 양보할 때마다 칭찬과 보상을 주어 긍정적인 경험을 쌓게 해주세요. 인내심. 강아지가 스스로 물건을 놓을 때까지 기다려주고 놓았을 때에는 더 좋은 보상을 주세요. 이렇게 하면 강아지가 자발적으로 물건을 포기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줄 수 있어요. 명령어 훈련. 놔 또는 주세요와 같은 명령어를 훈련시켜 물건을 자발적으로 포기하도록 합니다. 강아지가 이를 이해하고 따르는 모습을 보게 될 것입니다. 전문가 상담. 만약 소유욕이 심각하다면 동물행동 전문가나 수의사와 상담하는 것을 추천해요. 전문가의 조언을 통해 더 적절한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체벌은 NO. 강제로 물건을 빼앗는 것은 절대 피해야 해요. 이렇게 하면 강아지가 더욱 공격적으로 변할 수 있거든요. 대신 사랑과 인내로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긍정적인 방법으로 강아지와의 관계를 더욱 강화해보세요. 소유욕을 다루는 과정에서의 작은 팁. 소유욕을 다루는 과정은 인내심이 필요하지만 그 과정 속에서 강아지와의 유대도 더욱 깊어질 수 있어요. 몇 가지 팁을 덧붙이자면, 일관성 유지. 명령어와 훈련은 일관되게 진행해야 해요. 가족 모두가 같은 방식으로 대처하면 강아지가 더 쉽게 배울 수 있습니다. 사회화. 다양한 환경과 다른 개들과의 만남을 통해 강아지가 사회성을 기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렇게 하면 소유욕이 덜해질 수 있습니다. 자주 놀아주기. 강아지가 충분히 놀고 에너지를 발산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에너지가 넘치는 강아지는 소유욕이 덜할 수 있답니다. 여러분의 사랑스러운 반려견이 소유욕을 가진다면 그건 그만큼 여러분과의 유대감이 깊다는 증거이기도 해요. 소유욕을 이해하고 다루는 방법을 배운다면 더욱 행복한 반려생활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의 강아지와의 소중한 순간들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보세요.